오늘 어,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너무 감사하고요. 어, 기도가 함께 모여질 때 하나님께서 반드시 일하시는 것을 함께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이 교회의 기둥이에요. 네. 안수 집사님이 기둥이 아니고 기도하는 분들이 교회의 기둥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렇게 반드시 세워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좀 보시면 저희가 쭉 와서 오늘 맨 끝에 있는 이 아하시야와 그 예후가 지금 등장을 하죠. 그 위에 요람이라고 여호람 이름이 양쪽 같은데 열왕기하에 구분하기 위해 요람이라고 나오죠. 그래서 지금 요람, 아하시야가 뭐 사돈 관계이기도 하고 남쪽 유다, 북쪽 이스라엘이 아주 밀접하게 친밀한 상황 속에 있어서 오늘 성경 본문의 중간은 뛰어넘었지만 전쟁의 상황입니다. 그림을 좀 보시면 이 아하시야와 여호람과 이, 이 전쟁의 상황 속에 아람과 전쟁하는 상황에 길르앗 라못이라고 하는 그 요단강 오른쪽 동편이죠. 왼쪽은 지중해를 연하고 있는 대부분 이스라엘 열 지파가 있는 땅이고 요단 동편은 열, 아, 세 지파, 두 지파 반이긴 하지만 그 지파가 나누어 있는 땅인데 그쪽에 길르앗 라못이라는 이 성이 있습니다. 지금 거기에서 아람과 전쟁이 있는 자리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 엘리사가 길르앗 라못으로 선지자의 제자 하나 청년을 보냅니다. 기름병을 가지고 가서 이 예후를 왕으로 삼으라고. 그러면 지금 전쟁터 어떻게 되어 있냐면 여호람이 왕으로 전쟁에 참여하고 있고 예후가 그 가운데 이 군대 장관 중에 한 사람으로 전쟁에 임하고 있는 장면인데 전쟁터로 가서 예후에게 기름을 붓고 빨리 도망쳐 나오라고 엘리사를 통해서 이야기한 장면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후가 전쟁 가운데 있는데 이 청년이 도착했고 불러서 기름 부어서 왕이 될 거라라고 이야기하는 장면을 저희가 읽었어요. 그 뒤에 보시게 되면 이 예후가 그 상황을 함께 있던 군대 장관들에게 얘기했더니 우리 아까 십삼 절 말씀 보니까 이 무리라고 얘기하는 사람들은 함께 있던 그 군대 장수들인 것 같은데 각각 자기 옷을 급히 가져다가 섬돌이 예후 밑에 깔고 나팔 불며 예후는 왕이다라고 선포하는 장면이 등장을 하고, 뒤에 읽지 않은 본문 보면 이 아람과의 전쟁 속에서 부상당한 이 여호람이 후방으로 빠져나가 있는 부분이 있어요. 이스라엘이라는 이 도시로 나가서 이 부상당한 걸 치료하고 있는 상황이 등장을 합니다. 그럴 때 여기 아하시야 왕이 문병을 가듯이 돌아보는 그런 장면도 나타나요. 이 상황은 알겠죠. 왜냐면 뭐 지금 사돈관계이기도 하고, 어, 지금 아합의 딸 이세벨이 이 요람의 아내, 아내로 등장을 하고 있으니까, 요람의 이 아내로 등장하고 있으니까 지금 그럼 이세벨의 딸과 어, 아하시야의 아내죠. 어, 지금 내가 잠깐 헷갈렸습니다. 그런 상황이 되어지니까 지금 그 이 사돈 관계이기 때문에 밀접한 관계예요. 그런 장면이 등장하는데 예후가 길르앗 라못 전쟁터에 있던 예후가 후방에 있는 왕을 지금 찾아가는 장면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전쟁 상황에서 군대의 장수 하나가 지금 왕에게 달려오니까 지금 어떻게 되겠습니까? 궁금히 여기겠죠. 그런 장면이 지금 십팔 절 한번 보겠습니다. 한 사람이 말을 타고 가서 만나 이르되 왕의 말씀이 평안하냐 하시더라. 전쟁 보고를 듣는 거예요. 지금 전쟁터 어떻게 되는지 궁금한 겁니다. 예후가 이르되 평안이 내게 상관이 있느냐, 내 뒤로 물러나라. 이, 이 말이 좀 이상하죠. 이게 뭐냐면 그럼 평안이면 평안이고 아니면 아니라고 얘기해야 되는데 지금 뭐 하러 갑니까? 요람을 죽이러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불러 뒤에 이게 지금 뒤에 자세히 나오진 않았지만 파수꾼을 보냈는데 안 돌아오는 겁니다. 두 번째 또 보내요. 또 안 보, 안 돌아오죠. 직접 이제 이십일 절 가면 요람이 이르되 메우라 하매 그의 병거를 메운지라. 이건 무슨 소리냐면 내 병거 준비하라는 거예요. 내가 직접 가서 누굴 만나겠다? 이 예후를 만나겠다는 그런 소리입니다. 그래서 직접 병거를 타고 보니까 거기 아까 그 아하시야가 요람이 부상당한 것을 돌아보러 가 있는 이 요람과 아하시야 두 왕이 지금 이십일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십일 절 시작. 요람이 이르되 메우라 하매 그의 병거를 메운지라. 이스라엘 왕 요람과 유다 왕 아하시야가 각각 그의 병거를 타고 가서 예후를 맞을새 이스라엘 사람 나봇의 토지에서 만나매. 그러니까 지금 두 왕과 예후가 만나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근데 여기서 평안하냐 물어보러 갔더니 이 반역의 말을 하는 거죠. 이십이 절에 아, 내 어머니 이세벨의 음행과 술수가 이렇게 많으니 어찌 평안히 있으랴 하더라. 요람이 그 손을 들고 돌이켜 도망하여 아하시야에게 이르되 아하시야여 반역이로다. 이 장면이 지금 영, 영상처럼 떠오르지 않습니까? 급히 되돌려서 지금 상황이 이상하게 된 걸 알고 도망가는 그 장면. 예후가 활을 당겨서 이 요람의 심장을 뚫어버리는 장면. 이십사 절에 활을 쏴서 염통을 꿰뚫고 나오매 그 병거 가운데 엎드렸다. 죽었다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이십오 절 가니까 그 예후의 밑에 있는 부하 장수 빗갈에게 시체를 가져다가 나봇의 밭에 던져라. 이, 이 장면은 엘리야가 이 예언했었던 장면이에요. 이렇게 악을 계속 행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너를 나봇의 포도밭에 그냥 시체로 던지겠다 나오는데 여기서 지금 시체로 던져지는 장면이 나오고, 또 뒤에 가면 이십칠 절 한번 또 가보겠습니다. 유다왕 아하시야가 이를 보고 정원의 정작길로 도망하지요. 예후가 뒤를 쫓습니다. 병거 가운데 죽이라 하매 구르 비탈이라는 곳까지 쫓아가서 그를 죽여서, 예, 아하시야도 죽고. 그러니까 여기서 예후가 이스라엘 왕도 죽이고 유다 왕도 죽이고 다 죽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후를 통해서 지금 이, 이 이스라엘과 유다의 지금 잘못되어 있는 이 여로보암의 길로 가고 여호와 앞에서 악을 행하는 이것을 드디어 이제 징계하는 장면이 오늘 이 장면에 등장을 합니다. 그래서 아까 읽었던 본문인데 이 이스라엘이 어, 유다도 마찬가지고 이스라엘에서 넘어온 이세벨 때문에 되어지는 장면이 있는데 그 두 절만 좀 보겠습니다. 삼십 절 보면 예후가 이스라엘로 오니 이세벨이 듣고 눈을 그리고 머리를 꾸미고 창에서 바라보다가, 이, 이 장면이 좀 되게 웃기지 않아요? 예후가 딱 등장을 하는데 이세벨 뭐 한다고요? 눈을 그리고 화장하는 거예요. 머리를 꾸미고 창에 딱 나와서 딱 바라보고. 그러니까 정신 나간 여자 같지 않아요? 지금 전쟁이 터지고 있고 이 소식을 이미 들었어요. 뒤에 보면 압니다. 뒤에 보면 반역을 일으켰다는 소식을 이미 알고 있어요. 그러면 이게 도망을 가는 것도 아니고 이, 이 상황을 지금 보면 보통이 아닌 거죠. 그래서 지금 <laughs> 창문에 나와서 어떤 옷을 입고 어떻게 나왔을까 막 상상을 한번 해봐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삼십일 절에 예후가 문에 들어오매 위에서 창밖으로 쳐다보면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뭐라고 얘기하냐면 주인을 죽인, 이 주인은 지금 뭐, 예, 아하시야, 요람 다 되겠죠. 주인을 죽인 너 시므리여 평안하냐. 이거 되게 비아냥거리는 소리거든요. 오늘 여기 오른쪽에 족보를 보시게 되면 이 가문이 있어요. 여로보암이 왕이 되고 그 아들 되고 바아사, 시므리 딱 있잖아요. 시므리가 뭐냐면 사실 반역을 일으킨 왕 중에 실패한 왕입니다. 반역을 일으켰다 칠 일 만에 죽어 없어져 버린 왕이라고 얘기하기 참 어려운. 그래서 여로바, 여로보암 가문, 바아사 가문, 오므리 가문이 지금까지 가장 강력하게 왕을 지금 왕조를 이어가고 있는데, 여기서 이야기하는 시므리를 이야기하는 것은 너 반역 일으켜봐야 칠 일 만에 끝장날 거야 라고 얘기하는 그런 내용들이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자리에서 이, 이 상황을 다 알고 있는 주변의 내시가, 어, 내시라고 얘기하면 수종드는 사람들일 것 같은데 이 여자를 창 밖으로 집어 던져버립니다. 떨어져서 비, 밑에 나오는데 그 피가 담에 튀고 말에게 튀었다. 예후가 밑에 있으니까요. 근데 예후가 그 시체를 밟고 들어가서 잔치를 벌이고 먹, 먹고 마시다가 그래도 그거 이세벨 그 왕족의 딸이니까 장사라도 치러줘라 라고 딱 시켰는데 가보니까 뭐가 있어요? 머리통하고 발하고 손 말고는 없었다 그래요. 이 창자가 터졌는데 개들이 와서 다 뜯어먹고 살이 없는 거죠. 이, 이 장면이 지금 사실은 다 예언되어 있던 장면이 완성되어지는, 성취되어지는 그런 장면입니다. 이 이유는 그 분명히 나와 있지만 하나님께서 기회를 계속 주었음에도 불구하고 오므리가 그 이전에 그처럼 악을 행했던 자가 없다라고 얘기했었고, 아합은 또 더 악을 행했다고 얘기했고, 그 가문이 계속 되어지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끝끝내 어디까지 갑니까? 유다까지 영향을 미쳐서 이 남쪽 북쪽 이스라엘의 모든 혈통이 완전한 우상숭배로 꽉 차 있을 때 하나님께서 드디어 하나님의 손을 들어서 예언을 성취하고 이 죄를 징계하시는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여기서 질문이 하나 생기는데, 의문이 하나. 만약에, 만약에 여호사밧 같은 왕이 있었다면 이걸 막아섰을 거예요. 그죠? 근데 그렇지 못하고 오늘 아까 이십칠 절 읽었지만 이 아하시야가 어디에 같이 갑니까? 여호람, 요람과 항상 같이 가요. 우상숭배 같이 합니다. 그리고 그 가운데서 떠나지 않아요. 그런 상황에 있다 보니까 이쪽에 이세벨 있고 저쪽에 아달랴 있고 완전히 끝장나는 거예요. 그래서 온 가문이 망해가는 그 중심은 뭐가 있냐면 여호와의 말씀이 사라졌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 택한 백성이고 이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일을 하기를 원하셨고 하나님 살아 역사하시는 것을 보여주기 원했는데 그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사라져버렸고 하나님을 섬겨야 되는 이, 이, 그, 그들이 있었던 이 제단 위에 하나님을 섬기는 것이 아니라 바알과 아세라와 각종 이방 신들을 섬기는 모습으로 완전히 바뀌어버렸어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더 이상 어, 내버려 두지 않죠. 구약성경 맨 초창기에 하나님께서 더 이상 이 땅 가운데 이 선한 것이 전혀 없어요. 모든 인간이 악함을 보고 홍수로 다 진멸했듯이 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를 한 사람 예후를 세워서 다 진멸합니다. 예후가 이십팔 년 동안 통치를 해요. 그렇다고 예후가 그러면 하나님을 따라가느냐? 또 그렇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이 상황을 좀 보면서 참 하나님이 계획하신 일들은 분명히 회복인데 회복을 하기 위해서 깨끗하게 청소하는 그런 장면으로 보여집니다. 말씀이 사라지면요, 그 어떤 사람이라도 하나님 곁에서 온전히 서 있지 못합니다. 말씀이 사라지면요, 우리가 종교인의 옷을 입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사람이라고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말씀이 사라지면요, 그것처럼 악한 것이 없어요. 그것처럼 악하게 이용되는 것이 없어요. 그 목껍데기만 남게 되면 자주 듣는 이야기가 뭐냐면, 야, 저분이 어떤 교회 장로래. 이런 비아냥거리는 소리를 많이 들었었어요. 우리 더본교회 가운데는 그런 비아냥이 아니라 칭찬 듣는 하나님의 일꾼들이 많이 세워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기도하시는 우리 성도님께서 그런 삶의 자리를 바라보시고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 없는 그런 하나님의 귀한 택함 받은 백성이고 하나님 자녀로 잘 자리매김하는 그러한 주의 종들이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분들 되기를 축복드립니다. 하나님께서 그럴 때 사용하세요. 예후처럼 사람을 죽이는데 쓰임받는 사람이 아니라 우리를 바라봤을 때 하나님을 본 듯한 그러한 인생을 살아나가는 게 쉽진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원하시는 일이니까 우리가 순종하며 나아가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연약함을 알게, 하나님, 오늘도 우리 하나님께서 내 삶을 주님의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은혜가 필요해요.
우리 가운데 감정이 있고 경험이 있고 상황이 있는데 그 상황을 설명하면 내 행동이 합리화되기도 하고 남들이 이해해 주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람의 이해를 받고 사람의 인정을 받는 것이 아니라 먼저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의 근거에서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나님께서 기뻐하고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그런 자리에 오늘 기도하는 귀한 주의 백성들이 다 세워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어제 임직식을 예배 끝나고 한 교회 임직식이 있어서 어, 갔습니다. 갔더니 이제 아는 분들인데 뭐 장로님이 되고 이제 권사님이 되고 어, 그렇게 안수집사님 되고 이런 장면을 또 참석해서 갔다 왔는데 좋아요. 사람 세워지니까 기쁨이 있고 또 이분들이 또 다짐하는 모습 보니까 각각 자기의 역할에 따라서 최선을 다해서 교회를 섬기려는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어, 우리 교회도 빨리 어, 사람이 더 많이 모여져서 어, 또 귀한 사람을 세우고 또 하나님을 기쁘게, 너무 행복해 보이더라고요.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우리는 얼마 전에 하긴 했지만 더 많은 사람들을 다 초청해서 함께 기뻐할 수 있는 일, 그리고 그 위를 바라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어떤 직분으로 인하여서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그럴 만한 사람이 세워질 때 우리도 기쁘고 하나님도 그 모습을 보면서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이 교회를 통하여서 더본교회를 통해서 더 큰 일을 할 수 있는 그런 교회로 세워가는 날이 속히 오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교회가 그렇게 꼭 쓰임받는 자리에 기도가 있어서 다행이에요. 우리 기도하는 자리에 우리 하나님께서 꼭 일하시고 우리가 주님께서 원하는 선한 길로 걸어가는 저와 성도님 되기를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